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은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른 새벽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사모하여 주의 전에 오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큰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그 교회들이 다 건강한 교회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야기하면 참 좋겠는데 그럴 수는 없는 현실이죠. 단순히 뭐 건물이 크거나 뭐 프로그램이 다양하거나 봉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해서 그 교회를 건강한 교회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진짜 건강한 교회는 복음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속한 교회를 어떻게 하면 이 건강한 교회로 세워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 해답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먼저 복음 위에 굳게 서야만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요, 당시에 참으로 활발한 교회였습니다. 은사도 많았고 열정도 넘쳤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그 속에는 혼란과 분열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자기 자랑의 도구로 삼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남과 나를 비교하는 비교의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사람은 자만하며 자랑하는 순간 기울어져서 자꾸만 땅으로 향하기 마련이죠. 결국 고린도 교회는 점점 이 복음의 중심에서 멀어지게 되었고 조금씩 인간적인 욕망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너희는 다시 복음 위에 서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교회 안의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건강해질 수 있는 참된 방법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본문 일 절 말씀인데요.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아멘. 바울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받은 복음 위에 다시 서라. 이 말은 단순한 신앙의 권면이 아닙니다. 복음 위에 서라는 말씀 한마디로 삶의 중심을 예수 그리스도께 두라 하는 그런 명령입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그냥 뭐 한 번 듣고 끝나는 그런 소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주마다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날마다 말씀을 읽는 이유도 그 복음을 다시 붙들기 위함입니다. 복음은 신앙생활의 출발점임과 동시에 끝까지 우리가 붙들어야 할 생명줄입니다. 우리가 복음 위에 설 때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반대로 복음에서 눈을 돌리면 교회는 분열하고 신앙은 흔들림이 있어서 약해지며 그 마음은 주님을 모시지 못한 채 그 속에 자기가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말씀대로 다시 복음 위에 서야만 합니다. 교회가 건강해지는 길은 오직 복음뿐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며 나부터 복음 위에 굳게 서서 우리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복음 위에 굳게 선 건강한 공동체로 그렇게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둘째로 바울이 전하고 있는 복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복음의 핵심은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바울은 본문 삼 절과 사 절에서 그 핵심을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요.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예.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전하시는 사랑은 그저 말뿐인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매우 구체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를 대신한 죽음이었습니다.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죄를 대신한 죽음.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이 내 죽음입니다. 또한 그분의 부활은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소망과 새로운 생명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부활이 내 부활입니다. 복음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복음에는 힘이 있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억압하던 죄의 권세를 깨뜨려 주시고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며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이야말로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길을 찾고 있지만 찾지 못한 채 헤매이고 있죠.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예수님 말고 다른 길은 없거니와 이미 우리는 그 길을 알고 있기에 다른 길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다른 길을 찾을 필요가 없다. 이미 우리는 그 길 위에 서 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이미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데도 복음 위에 굳게 서지 못한 사람은 계속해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죠. 이 절을 보시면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굳게 붙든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환경에 아무리 흔들리고 요동쳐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복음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참 평강을 주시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죽은 건 나 때문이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나 때문이다 라고 하는 이 분명한 복음의 내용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복음을 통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 이하를 보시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처음엔 베드로에게, 그리고 열두 제자에게, 더 나아가 오백 명의 형제들에게 차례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바울에게도 나타났습니다.
바울은 본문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이 고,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맨 나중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나에게도 나타나셨구나. 우리는 바울이 원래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원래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들이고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 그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어지게 되었죠. 그래서 바울은 본, 본문 십 절에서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죄인을 사도로 바꾸고 박해자를 복음의 증인으로 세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있는 것, 이것은 내 결심이나 내 의지를 훨씬 더 뛰어넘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 큰 은혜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은 은혜로 살아갑니다. 은혜를 깨닫고 경험한 사람만이 다시 복음을 통해서 생명을 전하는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러한 건강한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바라십니다. 어디 몸에 아픈 데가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을 건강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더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그래야 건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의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하나님의 뜻대로 나누려고 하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나누는 공동체입니다. 복음 안에 있을 때 비로소 교회는 건강해지고 복음 안에 있을 때 성도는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바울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으로 다시 우리를 부르시고 어루만져 주시며 세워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이 오직 복음 위에 굳게 세워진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내 죽음이며 예수님의 부활이 내 주-, 부활임을 믿습니다. 아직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세상적인 것들과 정과 욕을 주님 십자가에 못 박게 해주셔서 우리가 어디에 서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참 소망을 품고 힘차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바울의 고-, 고백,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그 은혜로 숨쉬고 그 은혜로 예배하며 그 은혜로 기도드릴 때 풍성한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나고 내 가정이 살아나고 내 주변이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오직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기에 전도하려고 결단하며 올려드리는 귀한 이름이 있습니다. 최완출, 박병국, 조상욱, 정명순, 송유옥, 송정현, 우병훈, 우병관, 권희덕, 성우경, 정남임, 유진아, 강민경, 기대연, 유은진, 서동선, 김하영, 유미라, 양호숙, 이 귀한 분들을 성령께서 감동하여 주시고 강권하여 주셔서 복음으로 회복된 삶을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특별히 주님 만날 주일을 사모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더욱 강건하게 해주셔서 하나님과 또 성도와의 귀한 만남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모여 예배하는 내일을 준비하는 그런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